우리가 거기서 용 뺏기고 다 죽으면서 그게 조금 빡셌지? 잘했어 근데.
아니 안 답답해요 게임하면서 너네?
존나 답답해 죽어버릴 것 같아 이거.
<laughs> 아니 정신 나갈 것 같아요 나.
아니 감독님 이거 왜 이래요? 존나 답답해서 죽어버릴 것 같아.
자, 너네 콜이 뭐냐면, 자, 아트가 일단 텔을 안 탔어.
오면 싸우자.
이제 찍었네? 아, 자, 아트 텔 탔다. 여기까지가 너네 보이스야.
아 그래?
<laughs> 더 이상 오디오가 없어. 진짜로. 그 다음이 싹 사라졌어. 왜냐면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왔고 생각보다 아타칸 피도 생각보다 적으니까 이제 거기서 다 내정지 왔어요.
왜 안 싸웠지?
그때 리셋 안 되니까 그때서야 그냥 궁 박을게 이런 거지.
근데 뭔가 내가 그냥 궁 찍었어. 내가 싸움 난 볼 생각으로 내가 치고 부르자 했잖아.
응.
오면 싸움하자고. 근데 내가 여기서는 그냥 궁 찍었으면 됐어. 근데 내가 뭔가 말이 안 나오네. 나도 요즘 내가 그냥
갑자기 자아성찰 뭐야? 이건 뭐 사실 줌바트님이 싸울 태세 했으면 무조건 싸웠어요. 그러니까 말이 안 나와도 본인이 행동 질렀으면 다 박으러 갔을 거야 싸움.
맞아.
애초에 그럴 줄 알고 나도 여기서 피가 알고 있는 건데.
내가 좀 게임이 뭔가 말렸어. 당연히 이제 초반하고 이제 중후반에도 내가 일단 콜 해주고 내가 박으면 되는데.
아니 내가 근데 이제 얘들아 냉정하게 내가 이제 채팅으로 다크나이트를 못 해주는 지경이 왔어. 왜냐면 내가
야, 좆됐어요. 얘가 생각보다 좀 잘해줬어요, 얘가.
그리고 내가 요네판으로 이렇게 싸도 너네 그 뭐야 내 욕으로 다 덮어지지 않아 얘들아. 아니 근데 그냥 잘해야지 뭐 욕. 그냥 잘하면 욕 없어 어차피.
감독님, 저 어때요? 사이온 버티기?
그러면 왜 스카이비 다이브 하다가 사람이 죽어 그러면?
맞지?
사람 왜 죽는데?
이거 어떻게 이러지?
어떡하지?
이 새끼야 좀 좆됐다니까.
아 그러니까 줌바트가 진짜 좆됐다니까 말이 안 돼.
어떡할 거야? 그리고 진짜 이 밴 픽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챔프기 좆 구데기 병신이에요 그냥.
아니 잘한 그렇기도 한데 아 그리고 너무 그 중간 이제 라인전 끝나고 줌바트 어리버리가 너무 많아. 이 미드. 근데 카서스가 나는 제일 딱 궁 썼을 때 그 경기력이 좋았다고 생각하긴
된장찌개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 억까가 아니라 오늘 5연승 했어서 팀명은
근데 캐릭이 어려워.
개소리야.
개지옥.
해. <laughs> 아니야.
야 근데 나 하나 말할게.
말해봐.
뭔데?
내 챔프폭 이야기 자꾸 하는데 근데 나 진짜 나 여기 석이 나가는 부분이 하나 있거든?
알았어.
야 이거 들어줘야
아 말해.
알았다고, 알았어,
야 근데 나 그냥 하소연 한번 할게.
성 나가는 부분 들어줘야 돼. 뭔데? 뭔데?
알겠어.
진짜 내가 멘탈이 나가는 게 내가 원래 이제 멸망전 구조에서 bruiser를 또 하잖아.
뭔데.
맞지?
근데 내 전문은 사실 bruiser도 아니야.
그치.
알잖아.
아 그래 맞지.
너 그분 이달리 뭐
원래 너 먹는 정글 잘하니까.
알잖아. 내가 좀 편하게.
포식형 정글러지.
근데 내가 팀을 위해서 나도 최대한 bruiser 하려고 하고, 나 아이보리랑 할 때 하고 싶은 거 다 했어. 그냥 bruiser 쪽 잘 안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다 했어. 그랬는데 그러다가 여기 와서 이제 내가 아 그래 내가 해주자. 총대 메고 해주자. 그렇게 해서 bruiser도 하고 있는 거야. 근데 내가 bruiser? 그리고 나름 다 하잖아. 지금 안 되는 거 뭐 있어? 키아나. 키아나 안 되지. 또 뭐 하네 내가. 말해봐.
50? 야, 씨발 새끼야.
<laughs> 아니 왜 말 안 했는데 왜?
50 사람들은 알 거야. 내가 저번 SLL 전역하고 나서부터 50을 내가 얼마나 많이
말 안 했는데.
맞지.
깎았는데. 그리고 내가 어제부터 좀 말린 거는 내가 이 장소의 그 영향도 커.
딱 말해.
나는 솔직히 말할게. 난 진짜 나 그래서 민규님 내일 나만 갈게.
씨발 새끼 너 집에 가 이제. 개새끼. 알아.
왜냐면 나도 진짜 이기고 싶어. 왜냐면 나도 진짜 이기고 싶어. 나 지금 되게 너무 힘들어. 지금 정신적으로.
일단 너 따라와 일단.
상현님 장가게 갈 수 있어요? 이거 장가게 근데 떨어지는 게 아니고
부담감이
아, 너 따라와.
이렇게 올라가는 거.
알았으니까 따라와. 진짜 마지막에. <clears throat> 그래서 썬파 올렸어.
너 코가 왜 이렇게 빨개? 울었어?
너 울었어?
야, 울었나 봐.
썬파
야야.
목소리가
올리고
야 뭐 울고
젖었어.
가자.
그래.
뭐
가자.
<laughs> 목소리 젖었어.
절망을 올리고 뭐 작쇼를 올리던
뭐야?
가자.
뭐.
와 이거였죠? 아니 그러니까 기본도 안 지키는데 다른 걸 하려고 해서 그러는 건가? 아 뭐 그냥 기본 차곡차곡 용 챙기는 것도 못하는데 뭔가? 4등 진심으로 힘들어 보이긴 해요. 투표. 경기력이 이게 말이 안 돼.
다 왜 이렇게 눅눅해져 있냐?
뭐 식사 안 하세요? 뭐 일단 할 건 해야 되니까 저희가.
식사는 해야죠.
예, 식사는 합시다. 예, 식사를 합시다 일단.
민규님 약속할게요 제가. 지금 당신 멘탈 나갔죠?
뭐요? 저는 지금 멘탈 나갔습니다. 저 경기력에 멘탈 나갔어.
저는 어제 오늘 살짝 나갔거든요.
예.
근데 저도 이게 욕심이 있잖아요. 저도 욕심이 있는 사람이에요. 내일 제가 민규님 우리 팀 내가 진짜 몇 배는 더 잘해줄게. 내일 해서 내일 그래도 한 번 더 보고 우리의 그거를 지켜보자고. 어?
누가 저 새끼한테 커피에 술 탔냐?
술 먹었냐?
<laughs> 누가 술?
벌써 취했는데?
일단 소주 한 잔은 해야 돼.
아, 해야 돼. 이건 해야 되고.
이거는 한 잔 해야 돼.
이건 킹티비티 한번 해야 되고.
이거는 액티비티 한번 해야 돼. 이거 지금 이대로는 안 돼.
게임으로 이제 풀어낼 사이가 아니에요 저희가 지금.
맞습니다.
예.
이게 지금 어차피 끝났으니까 말할게요. 자, 나는 일단 여기 쓸 때 프레임이 떨어져 계속. 일단 이거 일단 예민한 부분도 있는데, 그리고 뭔가 내 환경이 아니니까 난 장비에 존나 예민한 것도 맞아. 난 그래 맞아. 내 컴퓨터도 그렇고 컴퓨터 있는 것도 그렇고 난 좀 예민하기도 해. 뭔가 이 구조에서 내가 이렇게 콜도 더 세게 세게 해야 되는 것도 맞는데 이게 한 번 지고 나니까 이게 내가 좀 더 계속 위축되더라고. 내 자신이 뭔가 나 그냥 계속 내가 그냥 말리더라고.
좀 말려?
그래서 뭐 지금 우리가 피드백 나온 거 계속 이야기 나오고 이제 난 충분히 내일 되면은 난 다 해줄 수 있어. 못하면 그때 욕을 제대로 해. 내가 집 가서도 그러면
좋아. 그 확신을 하고 있는데?
그러게 자신감이 있네.
아, 난 더 잘할 수 있어.
너 희죽희죽거리면서 그딴 소리 하지 마. <laughs> 첫 쪼개면서.
자신감이 있네.
아니 이 새끼 마우스 알려줄까? 왜 자신감이 있지? <laughs>
<laughs> 이 새끼, 다.
맞아?
아니 그러니까 처음 했을 때는 니네가 말이 많았거든?
맞아.
우리 그때 그 연습했을 때 있잖아.
정확하겐 줌바트가 말이 많았어. 난 그때 그 정도로 말 많이 안 했어.
왠 줄 알아?
난 지금이 더 말 많이 해.
왜 지금 바뀐 줄 알아?
왜 바뀌었는데?
어느 순간?
이 밴 픽적으로만 봤을 때도 내가 내 챔프 폭이 bruiser 위주로 된 거에서부터 좀 더 엇나갔다 막 그러면서 서폿이 util 계속 가고 그
어.
음.
구조로 가면서 말도 더 안 나와. 왜냐면은 지금 딱 이 첼원딜 구조에서 첼원딜은 중후반을 마크해주고 내가 이제 초반 설계를 다 해서 내가 원하는 구도로 이제 게임을 해야 이게 딱 시너지가 맞잖아. 솔직히 말해서 내가 너 데리고 미드도 센 카드니까 내가 bruiser 무조건 잡고 top에 그냥 뭐 top 수주 하던 거 하고 서폿 util 넣고 이 구조에 있어서 내가 좀 초반 설계를 내가 하길 좀 어려운 것도 있는 것 같아.
그럼 내가 볼 땐 너가 구조 파악을 지금 잘못한 것 같아.
뭔가.
너의 지금 그러니까 내가 딱 말할게.
아!
너의 마인드는 너가 캐리를 해야 된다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거든?
음. 음.
근데 그게 아니라 너가 그냥 할 것만 해도 만약에 하다가 좀 삐끄러졌어.
음.
그때 내가 이제 딱 나타나서 대신 해주거나 니네가 했는데 더 잘 됐어.
음.
그럼 내가 와가지고 좀 더 더 더 더 잘 되거나 이 구조로 가야 돼. 그러니까 너가 막 차이를 막 엄청나게 벌려가지고 이제 캐리를 하겠다 이건 내가 볼 때 솔직히 첼미드랑밖에 안 돼.
그렇지.
그러니까 그건 맞아.
그러니까
초반 설계에 있어서는 난 게임이 되게 잘 풀렸다고 생각을 하거든. 난 진지하게.
그렇지.
아 뭐 정글 차이 내는 거?
초반 구조에, 초반 게임 구조에 있어서는 내가 적정글이랑 이게 내가 계속 동선으로도 이득 보고 캠프도 더 따먹고 어떻게 어떻게 내가 초반에 계속 좋게 가는데 그 뒤에서 뭔가 이게 조금 잘 안 되는.
그러니까 그 뒤 빌드업이 쓰레기라니까 우리가.
근데 그게 난 왜 쓰레기라고 느끼냐면, 상준님에게 딱 한 가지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냐면 난 정글이 2코어 때문에 풀템이라 생각해. 가라 불클? 뭐 그런 bruiser들은. 근데 이 본인의 점수가 있다 보니까 캠프 욕심이 좀 많아. 차라리 한 턴 더 라인 봐주고 한 턴 더, 결국 2코어 넘어가는 순간부터 라이너가 더 캐리력이 훨씬 높은데 템 차이가. 근데 거기서도 이제 뭔가 캠프를 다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옵젝 보자. 챔프를 다 먹고 그 다음 시야 뻗자. 이게 되다 보니까 항상 상대가 먼저 자리 잡고 상대가 먼저 모여서 밀어내고 우리 자리 다 뺏기고 그런 상황의 반복이 되는 것 같은데? 그러다 GG.
민교님, 저 이런 생각 지금 할 팀 없어요?
<laughs> 지금 진지하게 그냥 야!
어, 약간 보약? 보약 필요해.
딱 단판!
딱 단판 없죠.
딱 단판!
보약 필요해, 진짜.
저희 이제 사실 제가 볼 때 마음이 조금씩 다 풀린 것
먹기 전에 단판!
어,
같거든요.
야, 단판 한번 가볼게.
아니에요? 아 그러니까 저도 돼.
인정.
경기력이 중요해. 뭔 말인지 알지?
아, 인정, 인정.
그래 맞아.
야, 카녹주 세다.
저도 돼.
얘네 한 판 가자.
그러니까 저도 되는데 우리 이제 경기력.
아, 어, 좋다.
김민규야, 최고로 해볼게.
어. 최고로 할 수 있어.
날 한 번 더 믿어줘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날 믿어주고.
너 진짜 할 수 있어?
난 너 믿어. 야, 난 너 보고 온 거야.
그러니까 그래.
얘 보고 온 게 아니야.
나 그럼 너 믿는다.
그러니까 내가 너네 픽은 관여 안 해.
어?
내 픽에 관여하지 마.
어.
사장님 말씀하세요.
자,
그리고 야
아, 네네.
자, 자, 자.
잠깐만요.
아, 네.
잠깐만요. 그리고 민규
알겠습니다.
예, 그리고.
마지막으로 저는 오늘 가야 돼요 집에.
네.
<laughs> 그래야 내일 이겨요 씨발년아.
알았어.
아 저는 가야 돼요.
아 그니까 그거는 나중
그거는
아 오케이.
문제고 너 만약에 오늘 했는데 여기 이대떡 내잖아?
어.
그럼 또 마음 바뀌어. 몰라.
이대떡 내면은 아니
야 이대떡 내면 가.
아니
잠깐만, 이대떡 내면은 컴퓨터 본체를 들고 모니터까지 너가 세팅까지 해줘.
그래 그게 맞아. 그게 맞아.
알았지? 아 그거 괜찮지?
야 이대떡 내면 내 게임컴으로 바꿔줄게.
아니 아니야 너 거 안돼, 너 거 안돼.
컴퓨터로 바꿔줄게.
아야 야 이제 가자 게임.
야 가. 출발해.
게임 가자.
존나 패 그냥 김동완의
오케이, 갑시다 스컬.
존나 패.
씨바 새끼들.
이게.
이 문제는 또 제가 어쩔 수 없이 감독 경질하자 이거.
밥이나 먹자. 야 죽어 먹고 한잔해.
야 그냥 병신 들어 그냥 씨발 소주 처먹을 새끼들 그냥.
야 한잔해. 자작해 쓰레기 새끼들. 야 자작해. 자기 거 자기가 따라 그냥.
자자 좋다 임마.
자기 거 야 니 거 니가 따라. <laughs> 뭐야 이 개새끼 뭐야?
자자 자자.
어디에 자작이야?
아 니 거야?
내 거야.
아 치고 걸었지?
뭐 걸지 마 그냥.
야 걸지 마 씨발 정지당해 그냥.
그냥 쳐먹어 그냥. 일단 좀 먹어 그냥 스컬.
야 해. 잔 들어. 짠해 일단.
아야.
짠은 해.
일단 들어 임마 그냥 뭘.
안주 들어.
완전 트름이야.
안주 존맛.
해줘?
아 진짜 우리는 발전이 없어. 그리고 다른 팀은 팀 분석해서 이 팀에 대한 밴 픽을 해서 이 팀에 대한 텔탑 상대로의 어떻게 게임을 굴리는지, 뭐 티어 top 상대로 그런 팀으로 어떻게 상대를 굴리는지 다 이렇게 계획적으로 그런 루틴을 짜가지고 자기들의 승리 패턴 막 이런 걸 짜서 한다는데 우리 팀은 솔직히 나 어제 탑구도 배웠는데 칼바람 했잖아.
난 안 했어. 난 컴퓨터 나 한 판 했어.
비파했잖아.
한 발.
박투신이랑 한 판 한 거야. 씨발 나 컴퓨터 포맷 중이었는데. 그게 그 다음 저 티어로서 말한다.
네.
나한테 의지하지 마. 이 챌린저 새끼들 힘이 존나 약해. 씨발 뭐야 도대체. 그거 나한테 밴 픽 배려하지 마. 니네가 편한 구도해 제발. 어차피 나는 맞춰줄 수 있어. 그러니까 특히 나는상윤 쪽 밴 픽이 무조건 편해야 돼. 그러니까 bottom 묶이는 순간 게임이 진짜 미드 정글로만 해야 돼. 근데 상대 bottom 특히 서포 고tier다? 이거 그냥 잠궈놓으면 답이 없긴 해 게임이. 다 연쇄작용. 그러니까 내가 편해서 bottom을 편하게 하는 게 아니라 반대가 돼야 돼. bottom이 편해서 내가 편해져야 돼. 이 게임의 방향성이 뭔가 항상 상윤이 한번 맡기면 게임이 답이 없어 그 다음은.
아 나는 일단은 어제 오늘 난 내가 너무 못해줬다고 생각을 해서 난 내일 되면 내가 더 잘해주려고 난 노력을 할 거고 우리 집 가서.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바라는 점은 게임 컨셉을 내일 한 번은 그냥 부탁이야. 초중반에 그냥 내 픽에 맞춰서 이렇게 컨셉을 좀 잡고 가봤으면 좋겠어. 내가 쑤시고 싶으면은 그냥 너는 그냥 쑤시는 거에 맞추면 되고 나는 그냥 그렇게 하고 싶어.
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신기하게 52점인 해주고 있지만 그래도 저 52점한테 맞춘다.
괜히 내가 이거 bruiser가 아닌데도 이니시 없다고 내가 bruiser pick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내가 얘가 저tier 정글이면은 내가 그냥 링 빠르고 내가 원하는 구도로 해서 내 설계대로 해보고 내일 안 되면은 제제야.
이거 진짜 가능성 있어 민교야.
근데 좀 그런 게임 본인이 편한 게임을 해보고 싶다.
아 그렇게 해서 내가 내일 더 이제 잘 했는데도 안 되면은 이제 뭐 문제인 건데.
그 다음 저 티어. 우리 오저
일단 나는 챙길 게 너무 많아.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일이 예를 들면 한 5가지만 해도 되는데 10가지를 이제 봐야 되거든. 너무 많은 게 나한테 이게 들어오니까 나도 이제 거기서 게임이 더 안 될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물론 내가 체론딜이니까 해야 되는 것도 맞아. 근데 UT를 내가 볼 땐 체론딜 팀은 결국 해야 되거든. 결국에 UT를 해야 돼. 그러니까 체론딜의 힘을 내려면 결국엔 UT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덮어주거나 아니면은 뭔가 앞에서 뭐 좀 맞아주거나 컨트롤 해주는 거를 이제 그것까지 이제 또 이제 내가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힘든 부분이 있는 거야 그게.
근데 나도 뭐 오늘 내일 하면서 상윤이가 더 힘들었을 것 같아. 난 상윤이한테 바라는 건 딱 그거 하나. 오브젝트 전에 상대보다 우리가 좋은 컨디션인지 그것만 나한테 이제 던져주면은 뭐 요충 약간 불리하다, 이거 좀 불리하다 싶으면 그냥 바로 이제 스킵하고 이제 다른 쪽으로 이득을 찾아 나갈 수 있잖아. 그럼 내가 라이너 분배도 해줄 수 있고. 나 그냥 그 구조만 잡히면은 나 잘 될 것 같아 내일.
한잔해. 야야! 한잔해. 팀게임해 지금.
이거 팀합이야. 어쨌든 난 실수하는 거 가지고 뭐라 안 하잖아. 그러니까 본인 실수할 수 있고 죽을 수 있어.
맞지?
어쨌든 너네가 나를 감독으로 걸고 어쨌든 섭외를 한 거면 전판에 했던 거를 좀 신경을 쓰고 그 좀 그래도 발전하려는 모습을 보이면 정말 좋을 텐데 난 그거를 솔직히 잘 못 느꼈어요. 똑같은 실수가 하루에 6번이 나왔으면은 5번으로 줄여야 되고 다음 판에는 최소 3개로 줄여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
맞지?
맞는 말이야.
그거를 안 하니까 너무 많은 실수가 나와 매판.
게다가 그게 특히 고tier들에게 나오잖아.
그치?
이제 저 티어 뭐 두 명은 사실 별로 그냥 조금씩 늘고 있고
그게 얘네들 짜잘짜잘해서 그냥 약간 구멍을 막을 수 있는 수준이야 사실. 사소해.
그러니까 오브젝트 때 시야를 먹어놨잖아?
이렇게 되는 거야.
그러면 바트는 아 그냥 밀리자 밀리자 이래. 그러면 상윤이는 밀리지 말자. 여기 시야 왜 주지? 주지 말자 이래. 그게 너무 많아. 나는 오브젝트 때 이 둘의
그래 좋아. 그 누나가 말한 거 참 좋은데 나는 근데 그거를 그 누군가가 뭐 포기를 하던
어떻게 해야 돼?
그러니까
각성을 하던 <laughs> 두 개밖에 없어.
둘 중 그러니까 각성을 해야 돼.
그러니까 누군가 각성을 하던.
각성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각성을 해야 되냐.
그러니까 저 티어 때는 너무 어지러워.
나 냉정하게 이 게임을 여러 판 하면서 느꼈어. 상윤이가 좀 더 찡찡거려야 돼.
어.
그치?
이거는 바트가 하기보다 너가 좀 더 찡찡거리는 게 맞아.
아 잠깐만, 너 이 새끼 포기했구나.
세게 말하는 거야.
아니 근데 나도
나 지금 얘
너 이 개새끼, 너 이 새끼 포기했구나.
근데 봐봐.
한타 그림에 있어서 내가 다 bruiser를 했어.
딱 말해.
내가 bruiser를 했고 원딜 입장에서 원딜이 딜할 편할 각을 잡아야 되잖아. 그거 어필은 솔직히 원딜이 해야 돼.
맞긴 해.
어.
그 거기서는 왜냐면은 이렇게 적조합이 이래서 뭐 상대 녹턴에 갈리오 있고 뭐 카갈이 있어.
그래. 그래.
그러면 이 구조에서는 얘네 카갈이니까 우리 그냥 들어오는 거 봐줘. 나 이거 앞으로 밀지 말고 그냥 여기 자리만 지키자. 이런 거는 나는 원딜의 콜이 나와야 된다 봐. 내가 근데 그 구조에서 내가 만약 신짜오를 했다? 그러면은 거기서는 내가 이제 해줄 게 없잖아 딱히. 내가 신짜오고.
오케이. 옥맨 형 내가 말할게 이제.
<laughs>
나한테 이제 고티어 옥맨이야. 고티어 옥맨. 체론딜이라 더 말해줘야 된다 이거.
맞아.
그러니까 너를 믿고 가는 거지.
근데 존나 가혹하다 이 새끼.
근데 가혹한데, 그러니까 근데 너가 대신 할말 우리도 살은 붙이겠지 이제.
갑자기 존나 가혹하다. 그치.
아, 그러니까 나는 봐봐.
맞아.
일단 수주 하면 딱 봐. 치고랑카? 나 뺀? 오케이? 잘하고 있네? 우리 수주? 마우낭? 자 이제 적팀 어디야?
그렇게까지 가면 안 되는데.
야, 여기 와드 해야 돼? 이제 위쪽 들어? 와드석 몇 개씩 탭? 아, 와드 없네. 오케이. 상준이 어디 정글 먹고 있지? 아, 우리 민규 안 무섭나? 그리고 내가 이제 나는 잠깐만.
그러니까 맞아 맞아.
아, 지금 2대2 싸움은 어떠지? 아, 지금 얘네가 여기 와드 했을 것 같은데?
야 고민 하나씩 덜어줘야 돼.
아, 잠깐만.
아,
아, 이거 용 1분인데 이거 어때?
아니?
하면은 이제 그럼 나 이제 또 용 안 돼?
어떡해. 야, 정신 나갈 것 같아.
아, 그러면은 이거 top으로 돌자. 그러니까 나는 할 게 존나 많아.
맞아, 맞긴 해, 맞긴 해.
그러니까 내가 하긴 해.
거보다 너 케어할게.
이게 최고점의 무게요.
아, 근데 그게 있어. 봐봐.
야 근데 이걸 왜 계속 말하는 거야?
원딜 가면 그냥 어?
뭘?
내일 내가 콜 더 많이 하겠다 했는데.
아, 이건 얘가 나오니까 하는 거지.
아니 내일 내가 더 해보겠다 그렇게 했는데.
이거 왜 말하는 거냐면 이 새끼가 정확해.
그니까
나 너를 포기했어.
아니 그니까
그러니까 못할까? 나 못할까봐 그래.
아, 근데
나는 그니까 중요한 게 상윤이 상황만 어필해줬으면 좋겠다 이거야.
아, 이거든.
그니까 얘가 조종할 필요는 없거든? 이게 나는 들어가는 캐릭이고 원딜 입장에서 또 다르잖아. 나는 앞으로 박아줘야 될 수도 있고. 근데 내가 막 한 번씩 이게 뒤틀릴 때가 있어. 내가 굳이 깊게 안 박아도 되는데 안 박고 그냥 앞에 있는 것만 딱 쳐줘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도 있잖아.
맞지 맞지. 근데 너 그럼 좀 더 강단 있게 돼.
단순하게.
그러니까 너 약간 SLL식 정글인 게 간 보면서 아, 상황 봐서 네가 거기에 맞춰 하려고 하거든?
어.
근데 멸망전은 그거보다 그냥 주어진 상황 전제를 보고 야 이거 해야 돼?
어. 단순하게. 맞아.
못해. 그러면 너 때문에 못했네 범인. 이렇게 가야 돼.
그렇지.
근데 너 너무 앞에서 혼자 간재면서 아 애매한데? 근데 얘네 이미 몸 쏠려있어. 어?
맞아.
하기로 한 거 아니야? 그래서 그거를 이제 너가 딱 정해놓고 그럼 이 자리 이제 밀리지 말자. 근데 상윤이가 잠깐만 나 근데 이거 먹는 게 이득이야. 그러면 깔끔하게 그럼 주자.
약간 그렇게 티키타카가 들어가야 돼.
그게 돼야 돼.
그러니까 이게 내가 여기를 지키자고 하는 게 아니라
맞아.
그래.
얘가 지키고 있다가 나랑 거기서 이제 야 이거 뭐 여기 오면 볼 거야 이랬는데 내가 거기서 아 아니야 이거 그냥 한 턴 밀려주고 우리 그냥 안 될 것 같아 그냥 반대쪽 돌자. 아니 뭐 나 집 갔다 올 테니까 하는 척만 해.
맞아 맞아.
이런 티키타카가 돌아야 돼.
생산적인.
그게 맞아. 특히 멸망전은 더더욱 그렇게 쉽게 가야 되긴 해.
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
아니 어쩔 수 없는 게 어딨어. 안 돼도 해.
야 근데 안 돼도 해야지.
그래, 안 돼도 해야지. 아, 네.
그리고 원래 해봤어 너.
그거 해봤어.
맞지? 많이 해보기도 했고.
잘했어.
그리고 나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하면서 위축이 너무 많이 됐어. 나 담배 피러 어, 알았어, 알았어.
너 내일 집 가서 못하면 죽여버리겠어. 이 개새끼 내일 집 가서 못하면 죽여버리겠어.
나 종익이랑 맨날 담배 피러 가면서 와, 나 그렇게 맘 상하는 적이 없더라고 이게.
아, 인정.
나 얘한테 계속 하소연만 존나 했어. 그냥 이게 뭔가 나 이 환경에서 게임도 잘 안 되고 원래 내가 콜이 나올 것도 뭔가 콜도 안 하게 되고 왜냐면 게임 보는 눈이 낮아지니까.
근데 이게 맞아. 나도 많은 합방 해보고 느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의 욕에 내성이 없긴 해.
또 그것도 있어. 이게 챌린저들이 하루 종일 욕 먹잖아.
아, 그것도 맞아.
그게 또 달라.
고티어라 고티어라 더 그래.
그러니까 뭐 하나 할 때마다 이제 다 욕 먹으니까 조금 위축될 수밖에 없긴 해, 사람이.
그게 맞아. 난 덜한 게 어차피 저 티어로 시작했어서 그냥 욕하면 욕하네. 어차피 뭐래도 뭐래도 욕먹는다.
먹던 맛이야 사실.
씨발 다음 판 무조건 보여줘야지.
어.
이런 느낌인데
근데 막
끝나고 내일부터는 아 거기는 괜찮아.
만약 결승 오프 가면 광탈하는 거냐 거기서?
아 근데 이제 욕에 좀 내성 생겼는데.
거기는 야 거기는 너 이거 컴퓨터보다 좋아.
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덕험이야.
아, 나 이제야 좀 내성 생겼는데.
들고 맨날.
근데 롤하는 데는 지장 없을 텐데.
아 그게 예민한 사람이 있어.
아, 그래?
아니 멈춰.
넌 너무 장비충이야. 근데 하는 거 포탑 옆에서 쳐받아 먹는 거밖에 없어.
나 첫날에 진짜
어? 진지하게 말한다. 오늘 근데 이렇게 해서 아 오케이 괜찮아 하는데 내일 경기력 똑같다.
어.
나 대회 노쇼한다.
알았어. 그래.
대회 노쇼한다 그냥.
그래.
와 진짜 내일은 보여줘야 돼. 근데 집에서 할 때 보여줘야 돼 준밧드.
응. 난 보여줄 수 있어.
잘해봅시다.
내일 한번 잘해보겠습니다.
잘해봅시다.
다들 고생하셨고
내일 봬요.
부탁드릴게요.
안녕.
감사해요.